g-DLP 프린팅과 선택적 후경화를 통한 기계적 메타물질 개발을 주제로 발표하게 된 김태영입니다. 먼저 DLP 프린팅은 광경화성 수지를 UV광으로 한 층씩 적층하는 프린트입니다. 이때 가운데 그림처럼 흑백 이미지를 통해 흰색 영역에 빛을 조사하여 경화시켜줍니다. 이렇게 출력된 출력물은 UV광을 통해 후경화하여 강성을 높여줍니다. 저희는 유연하지만 단단한 메타물질을 만들기 위해서 g-DLP 프린팅과 선택적 후경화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g-DLP 프린팅은 앞서 말씀드린 흑백 이미지에 파이썬 프로그래밍을 통해 grayscale을 대입하여 줍니다. 이는 출력 단계에서 빛의 투과율을 조절하여 물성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음과 같이 단면경화, 선택적 영역 경화로 물성을 조절하여 줍니다. 단면 경화와 양면 경화의 차이를 확인해 보기 위해 실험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단면 경화의 경우 상단면과 하단면에 다음과 같이 표면 경도 차이를 나타냈으며 굽힘 특성은 양면 경화보다 약 45% 유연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g-DLP 효과를 알아보기 위해 실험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시편은 경질 영역, 연질 영역, 변이 영역으로 나누어 각 영역에 알맞는 grayscale을 대입해 주었습니다. 시편은 기본 시편, 2스텝 시편, 5스텝, continuous 시편으로 총 4가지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Grayscale 시편은 경질 영역과 연질 영역에서 표면 경도의 차이를 가지는 메타물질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굽힘 특성 또한 기본 시편보다 continuous 시편이 약 43% 유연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실험의 결과를 바탕으로 굽힘 특성이 좋은 continuous 시편의 선택적 후경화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유연하지만 단단한 성질을 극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중간 영역에 10mm, 20mm 마스킹하여 후경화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마스킹 시편은 가장 높은 경도를 유지하면서 높은 유연성을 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어플리케이션 사례입니다. 현재 FGL은 왼쪽 그림과 같이 셀의 크기와 밀도를 변경하여 제작합니다. 하지만 본 연구에서는 동일한 셀의 크기와 밀도로 설계하여 grayscale만으로 FGL을 구현해 보았습니다. 그림과 같이 설계된 구조체의 각 영역의 grayscale을 적용하여 시편을 제작하였습니다. 각 영역마다 압축 실험을 진행하였고 다음과 같은 압축 실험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설계와 단일 공정으로 grayscale만으로 FGL 구현이 가능하였습니다.
두 번째 어플리케이션 사례입니다. 현재 화제가 되고 있는 폴더블 디스플레이 필름 제작입니다. 곡률을 가져야 하는 부분에 60% gray scale을 대입하였습니다. 폴더블 필름의 특성을 고려했을 때 굽힘성, 표면경도, 투과율을 고려하여 제작해 보았습니다. 먼저 선택적 후경화 방식을 사용한 추가 코팅 방식을 사용하여 높은 표면경도와 투과율 90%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이 굽힘 특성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기본 시편으로 다음과 같이 파단이 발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영상은 GDLP와 선택적 후경화를 진행한 시편으로 다음과 같이 굽힘성을 유지하며 접혀 내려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최종적으로 단일 공정과 단일 재료의 사용으로 단단하면서 유연한 메타물질 개발 연구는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